제가 한 달을 고민하고 결국 홍호로로 왔다는 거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홍호로입니다. 오늘 찾아주신 고객님은 호루 설치를 위해 한 달 동안 여러 업체를 비교하고 고민하셨다는데요. 오랜 고민 끝에 홍호로를 선택한 이유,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빠르고 정확한 작업. 홍호로는 당일 문의, 당일 설치가 가능한 설치 프로세스와 수십 년 경력의 베테랑 반장님의 신속하고 정확한 작업이 더해져 호루의 완성도는 물론 빠른 작업까지 가능합니다.
아, 저희는 딱 하나였어요. 다른 데는 제작하고 뭐하고 하면 시간이 몇 시간이 아니라 며칠 소요된다고 얘기를 들어서 검색하고 해보니까 당일 설치 가능하다는 걸 찾아서 여기를 선택하게 됐어요.
음. 시간이 곧 돈인 기사님들을 위해 홍호로는 점심시간도 거르는 열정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신경 씁니다. 두 번째, 부드러운 자바라 프레임. 홍호로의 자바라 프레임은 아연도금 갑관으로 제작해 견고한 것은 물론 조용하고 부드러운 저소음 프레임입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것 같고 혼자 치기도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거기에 각 연결부에 구리스 관리까지 더하면 비교할 수 없는 부드러움을 자랑하는 자바라 프레임으로 거듭납니다. 세 번째, 고강도 호루 천막. 홍호로의 호루 천막은 색상 결례도 오 급으로 장기간 사용 시에도 변색이 없으며 인장 강도가 뛰어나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른 호로보다 좀 두껍다고 해야 되나? 단열도 좀 잘 되고요. 너무 만족스럽게 썼고요.
또한 국내 생산 방수 원단을 사용하여 영하 삼십 도에서도 원단이 부드러워 한겨울에도 쉽게 접고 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뛰어난 접근성.
의정부에서.
천안 아산에서.
홍호로는 인천에서 십오 분, 서울에서 삼십 분, 수도권 제이 순환 고속도로 검단 양촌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인 김포에 위치하고 있어 수도권의 다양한 지역에서 많은 고객님들이 찾아주십니다.
동네 천막 가게도 있고 인터넷으로 검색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문적으로 하는 데가 나을 것 같아서 왔어요.
그리고 이왕이면 좀 제대로 된 곳에서 설치하고 싶잖아요. 홍호로는 일반적인 소규모 업체가 아닌 오 층 규모의 본사에서 직접 운영합니다. 고품질의 호루를 직접 제작하고 본사에서 직접 수리까지 진행하여 당일 문의, 당일 설치까지 가능한 홍호로.
와, 미쳤다. 어디서 설치해요, 이거?
지금 바로 홍호로로 전화해서 고객님의 업종과 차종에 맞는 일 대일 맞춤 상담을 받아보세요. 돌고 돌아도 결국 제대로 된 선택은 홍호로니까요.